지금 두 명 용병. Good. 나가면 안 돼. 아우. 뒤에 한 명 있다, 뒤에 한 명. Good. 주고 가. 다시, 다시, 다시. Good. 가운데. 다시. Good. 동일 뛴다. Good, 됐다. 반대 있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Good. Nice, nice. 다시 심호흡하고 돌아서.
오른쪽, 오른쪽. 왼발이다, 왼발이다.
Good. Nice, nice. 체크, 체크. 심호흡해. 저기 들어가 있어라. Good.
안 치. 와, 동일 나이스. 자, 들어온 사람 체크해줘. 지훈이 여기. 야, 지현이 바로요. 핸들링. Good.
같이 같이.
됐다.
마무리. 그냥 마무리.
Nice. Go go go. 심호흡해, 심호흡해. Good. 자, 바운스 화이팅! 아, 뛰고 싶다. 됐다. 잘랐어.
우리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네. 여기, 여기.
나 수비 수비.
내려와, 내려와 줘야 돼. 공격이 더 많다. 안 들었다. 어. 야, 야, 올라와줘. 한 명만, 한 명만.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공격이 더 많다. 어, 나이스. 끌었다. Good, good, good.
수비 수비.
자리 잡았다. 아니, 여기. 누구? 태우? 아, 저 친구는 가포 그쪽에서 일하시는.
아, 잘하시네.
Good!
마무리. 빼. 안돼 빼. Nice nice.
다시 돌았어, 돌았어. 도는 사람 체크해.
내리면서 내리면서.
돈, good.
앞에 한 명 가.
지훈이 거. 됐다. 가운데. 어. 내려와, 내려. Good! 가자, 가자.
괜찮아요.
6분, 6분.
플레이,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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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됐다.
세개, 세개, 세개. 혼자, 혼자, 혼자. 빼, 내려, 빼. 우리 플레이 온나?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하나 잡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됐다. 확실히, 확실히.
바로, 바로! 벌리고. 지금 약간 템포 빠르다. 좀, 아.
우리 위치로 온나, 동일아.
심호흡하고.
내려온다, 내려온다, 올라가지 마라.
됐어. 자리 잡았어. 동률이가, 각 일자로 간다. 지훈이 있다. Good.
올라야지, 우리 거 해야지.
왼쪽! 왼쪽! 2대1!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수비, 수비.
Good. 됐어. 동일이 반대, 반대. 마무리해야 돼. 다시 내려와, 내려와.
자.
야, 2대1이 많은데 지금 못 넣는다.
아니, 지금 우리 전술을 모른다, 이거.
응.
됐어, 형님. 내려서, 내려서.
Good! 잘랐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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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주고.
왼쪽 없다, 왼쪽 없다.
내려. 동률 내려. Good. 됐다. 먹었다. 동률, good. <laughs> Good, good, good.
아, 동열이 뭐?
저기 먼저 들어가. 다음 게임에 한번 들어갈게요. 예, 첫 게임 하고.
자, 다시. 바모스 화이팅! 화이팅! 너무 뛰고 싶다. 15분씩 참. 예. 이게 저희가 10시까지 빌려놨거든요. 그래갖고, 예. 아마 한, 보통 차면 6게임 정도 차거든요. 예. Go go.
가운데밖에 없다. 가운데밖에 없다. 가운데
정한이 잘라 먹어줘.
어, 동률이 나이스. 에이. 동률이 nice.
우와. 동 크게, 크게.
Nice, nice.
아, 까비. 지훈이 물어.
아, 지훈이 오늘 잘하노.
지훈. 아, good! Nice, nice, nice.
아, 지훈이 잘하노.
지훈이 오늘
아, <laughs> 저 방금 봤나 저거.
못 봤는데, 뭔데 저거. <laughs> 가야 돼, 가.
굳이 안 찍어도 되는데.
<laughs> 안 찍었다. 화이팅! 도는 사람, good. 정한이 길목, 길목. Good, 좋다. Good! 가자, 가자, 가자! 가! 아, 동률 나이스! 동률 good! 4분 남았다.
아, 지금 칭찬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누구? 칭찬해줘야지.
때리고 있는데.
지금 한 4골 5골 넣었는데 이제 칭찬해줘야지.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길목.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잘 가리고 있다. 좋다. Good. 정한이 good! 뛰어가는 거. <laughs> 아.
저거 놓쳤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동민 나이스.
아, 슛이다. 됐다, 됐다.
벌려줘, 벌려줘.
지훈이 거. 됐다, 정한아. 아, good. 저게로.
정한이 1슛 1골. 야, 이거 요즘 안 되나 봐.
어? 어.
마무리해야 돼.
바모스 화이팅!
자, 양주 수비 조금만 더 내려와서 안 달라들어도 돼. 진짜 없다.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체크해. 동율이가 뒤에 한 명. Good, 됐다. 야, 벌려, 벌려, 벌려. 찢어, 찢어.
받아주고, 받아주고.
Good, 정한이 갔다. 아, 좋았는데, 까비. Good! 끝까지. 정한이 벌려줘. 어.
반대 가줘, 반대 가줘.
아, 갔다.
Nice.
아, 깝다, 깝다. 자, 다시, 다시. 심호흡해라, 동률아. <laughs> 정한이 받고, 정한이 받고. 정한이, 준비해라. 정한아, 마무리.
역습, 역습.
내려와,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백코트.
됐어. Good. 야, 벌려, 다시. 정한이 한 번만. 어. 우와, 됐다.
Nice.
정한이 들어가줘.
아, 왜 저기서 멈추겠지?
마무리.
지금 뭔가 생각이 많다. <laughs> 슈팅. 정한이.
깊게, 한 명 깊게. 줘야 된다.
Nice, nice.
아. 13분. 이제 14분 1분 남았다. 1분 남았어. 화이팅!
야, 우리 플레이 내려온다.
심호흡하고.
상대방 페이스로 갈라 하지 마라.
와. 좌우 쫙 쬐다. 와. 아. 동률이 거 물었다.
오케이.
저 왜 안 뛰노? 아, 파울. 아. 뒤로, 뒤로. 지훈이 줘라, 지훈이. 우와. Good. 마무리. 아, 동률, good! Good. 쉬었다 하자, 15분.